투자자의 입장에서 빠르고 정확한 시황을 전달드릴 최경진의 퀵시황입니다. 오늘 시장은 기관의 매수로 상승한 것 같습니다. 어떠셨나요?
오늘은 외국인의 관망세가 너무 짙습니다.
네, 바로 질문드리겠습니다. 국내 시장에서 외국인들은 4월 26일 이후로 지속적으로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장의 상승이 대만의 상승과 연관이 있는 것인지 아니면 특별한 호재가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일단 대만이 오늘 1.7% 정도 상승을 했는데요. 그거랑 우리나라 시장은 크게 연관은 없을 것 같고요. 지난번에 대만 빠질 때 영향을 조금 받긴 했는데 오늘 올랐다고 해서 우리나라가 그쪽으로 영향을 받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기술주 쪽으로는 여전히 매도가 나왔기 때문에 대만 시장과는 연관이 없다고 보여지고, 어제 일단 실업수당 청구 건수 또 발표가 있었죠. 네, 이게 고용지표가 여러 개가 나오기 때문에 어떤 게 좋은 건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좋게 나왔다고 얘기를 많이 하죠. 네, 좋게 나왔는데 미국 시장은 살짝 오르다가 하락 전환을 했었어요. 그리고 영란은행이 그 예상대로 금리를 동결하고, 그리고 주간 채권 매입을 44억 파운드에서 34억 파운드로 축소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전체 매입 규모는 8,750억 파운드를 유지를 한다라고 했고, 시장 예상치를 크게 벗어나지는 않았죠. 일단 파운드가 강세를 띄었으니까 어제 달러는 예상했던 대로 떨어졌죠. 떨어졌는데 오늘 우리나라 환율은 또 크게 하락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위안화의 절상이 인민은행에서 0.33% 절상을 발표를 했는데 우리나라 환율은 또 올랐어요. 환율이 떨어질만 하거든요. 위안화를 따라서 떨어져야 되는데 오늘 우리나라 그 경상수지도 78억 달러 정도 나와가지고 10개월째 상승하는 흐름이었고 나쁘지 않았는데 환율 흐름이 예상과 좀 달리 가고 있다. 그리고 어제 새벽에 미국 시장이 3시 넘어서 갑자기 반등을 시작했는데, 그때 미 국무장관이 백신 지적재산권 보호를 일시적으로 유예하는 거 외에 추가적으로 검토를 하는 게 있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게 나오고 나서 시장이 갑자기 올랐어요. 그러니까 그게 호재였다고 보여지고, 대신에 오늘 독일은 백신의 지적재산권 보호를 유예하는 걸 반대한다고 공식적으로 표명을 했습니다. 다른 나라들도, 유럽들 다른 나라들도 일단 거기에 대해서는 지금 좀 적극적인 의견을 표명하고 있지는 않은데, 좀 시장에는 필요할 것 같은데 독일이 강하게 반대를 하고 나왔으니까 조금 좀 문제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좀 아쉬운 부분이고요. 그리고 어제 나왔던 뉴스는 바이든의 그 법인세 관련된 거, 절충안 25% 거기에서 합의할 수 있다라는 식으로 또 얘기를 했었고, 그리고 중국 기업들 규제하는 거, 그런 거는 그냥 트럼프 정부 때 지속했던 거를 계속 지속해서 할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근데 기업들이 그 중국 기업과 거래하는 거를 계속 좀 해제를 해달라고 요구를 하고 있는데 전혀 거기에 대해서는 검토를 안 하는 걸로 이렇게 생각되고요. 오늘 외국인들은 지금 말씀하신 대로 매도를 주식시장에서는 지금 계속 매도를 하고 있어요. 4월 말부터 지금까지 코스피에서만 한 3조 4천억 정도 매도를 하고 있는 걸로 보이고, 코스닥에서는 한 8천억 정도, 그리고 선물시장에서 매수를 하고 있는데 한 1조 원 정도의 매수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오늘 선물 매수를 줄이지는 않았는데, 그리고 그 주식시장에서 매도를 더 늘리지도 않았거든요. 이건 관망을 하고 있다는 얘기인데, 아마 오늘 밤에 나오는 그 비농업 부문 고용 지표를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게 호재인지 악재인지 지금 분간을 못하는 거죠. 좋게 나올 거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지난달에 91만 명 조금 넘게 나왔는데 이번에는 97만 명이 넘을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고, 연준 쪽에서 나온 뭐 이사의 발언으로는 100만 명 이상, 100만 개 이상의 일자리가 늘어났을 것으로 그렇게 나오는데, 그렇다면은 좋은 일이잖아요. 일자리 수가 늘어났다라는 건 좋은 일인데, 문제는 연준이 일자리가 늘어나면 긴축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네. 지금 근데 일자리가 조금 늘어난다 해가지고 긴축을 논의할 것까지는 아닌데, 뭐 보스턴 그 연준 총재도 100만 개 이상 나오더라도 긴축 논의할 시점은 아니다 이렇게 얘기는 하긴 했는데, 시장에서 받아들이기를 지금 제가 고용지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지금 원래 연준은 물가가 2% 이상 오르면 그것 때문에 금리를 결정하거든요. 근데 이제는 그걸 안 본다라는 얘기고 고용지표를 본다는 얘기니까, 오늘 밤에 실업률도 같이 나오는데 6%에서 5.8%로 떨어진다고 했으니까 그렇게 나오면 또 긴축 얘기 또 할 거라는 거죠. 전문 투자자들이. 근데 뭐 그런 거 얘기 더 이상 안 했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뭐 그것 때문에 그게 호재인지 악재인지 분간을 못 한다라는 거죠. 네. 시장 반응을 봐야 된다라는 건데, 오늘 새벽 아침에 나왔던 그 연준의 금융안정 보고서가 있어요. 거기서 또 이상한 얘기를 해가지고, 네. 뭐 일부 자산의 가치가 지금 valuation이 역사적으로 너무 높은 가치에 있다. 그리고 위험 선호 그 현상이 조금 떨어지게 되면, 감소하게 되면 일부 자산이 급락할 수 있다라는 식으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예, 그게 이제 또 악재인데 미국 시장에 반영이 안 됐습니다. 그 얘기는. 그러니까 오늘 밤에 지금 그걸 반영을 해야 돼요. 반영을 해야 되는데 지금 고용지표가 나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미국 외국인들은 오늘 우리나라 시장에서 관망세가 아주 짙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일단 나스닥 선물이 장중에 계속 오르고는 있었는데 등락을 조금 했어요. 중국 지표에 따라 가지고 갈팡질팡 한 것 같은데, 아마 오늘 밤에 나오는 그 지표들과 그리고 연준의 금융안정 보고서 그거에 대한 영향을 조금 봐야만이 다음 주 시장을 예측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외국인의 매도에 비해서 기관의 매수세가 강해 시장은 3일 동안 상승했습니다. 근데 말씀해주신 것처럼 재무장관의 금리 인상 발언, 그리고 어제 나온 연준의 금융안정보고서를 보면 매수를 왜 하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왜 매수를 하는지 해석해 주시죠.
미국 재무장관의 발언을 가지고 금리를 인상을 할 것 같은 그런 얘기를 했다라고 얘기하는데, 그 얘기를 가만히 보면 그 얘기 다음 얘기가 더 중요한 얘기예요. 바이든이 앞으로 추진하는 정책, 그게 필요하다. 그리고 빨리 통과돼야 된다. 그거를 강조를 하는 건데, 그걸 함으로 인해서 일시적으로 금리를 조금 인상을 해야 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인데, 그 얘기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렇다면 미국 금리가 올라야 된다니까요. 근데 오르지 않고 빠졌지 않습니까? 오늘도 빠졌거든요. 예. 그 재무장관의 발언은 금리 인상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네, 지금 필요한 정책, 바이든 정부가 지금 추진하려고 하는 정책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였거든요. 그것 때문에 기관이 그걸 잘 해석해가지고 매수를 했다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기관은 지금 4월 말에 갑자기 매도가 늘어서 지수가 갑자기 급락했지 않습니까? 그때 공매도 때문에 갑자기 펀드에서 이렇게 주식을 많이 매도했는데 충격이 없으니까 이제 매수하는 거죠. 네. 매수량이 크지도 않고, 지금 연기금에서 중요한 건 연기금에서 매수를 해줘야 되는데, 연기금이 매도는 멈췄는데 매수를 늘리지를 않습니다. 지금 매수를 늘릴 상황은 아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지수가 올라가는 게 3일 연속 오르고 있는데, 지수가 올라가는 게 기관 매수로 올라가는 것 같지는 않고요. 외국인이 주식을 매도를 하고 있기는 하는데 다른 섹터에서, 그러니까 지금 매도하는 섹터가 4개 섹터에 정해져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4개 섹터 외에는 다른 섹터에서 강한 매수를 하고 있어요. 근데 매도를 하고 있는 섹터에서는 이 가격을 끌어내리면서 매도를 하려고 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그냥 일부 현금화를 하는 정도. 오늘 같은 경우는 뭐 일부 종목에서 그동안 매수를 하던 종목에서 매도를 해서 차익 실현하는 그런 움직임이 조금 보이긴 했는데, 그런 차익 실현의 움직임은 크지 않은 것 같고요. 그리고 대신에 뭐 지금 현재 다른 섹터 있지 않습니까? 실적이 좋게 나오고 원자재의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 그런 섹터에서는 강한 매수를 하는 거거든요. 기관이 거기에 힘을 약간 보태가지고 주가가 좀 더 올라가는 것 같다. 뭐 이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네.
중국의 서비스업 지표와 수출 지표가 개선되었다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오늘 중국 시장은 하락했는데요. 해석이 잘못된 건지 궁금합니다.
일단 서비스업 지표 같은 경우는 중국의 소비와 관련된 거죠. 네. 그래서 그게 좋게 나왔으니까 중국은 좋았는데 아침에 그래서 올랐습니다. 올랐는데 수출 지표가 나오고 나서 빠졌어요. 네. 물론 뭐 다른 영향도 있겠지만 수출은 전년 대비 32%가 증가했다라는 얘기인데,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4월달 지표는 전년 동기 대비라고 비교를 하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전년도 4월달은 팬데믹이 퍼져가지고 거의 봉쇄를 하고 난리가 났던 때지 않습니까? 그때 대비해서 중국의 수출이 30% 증가한 게 큰 의미가 있을까요, 지금? 네. 지금은 팬데믹 상황이 아니지 않습니까? 똑같은 팬데믹 상황이라면 그때보다 수출이 증가했다면 좋은 건데 지금은 그런 상황이 아니거든요. 네. 지금 미국 기업들이나 유럽도 생산을 늘리고 어제 영국의 은행은 올해 영국의 경제 성장률을 5%에서 7.25%로 상향했습니다. 50%나 상향했어요. 네. 그런 상황인데 중국의 수출이 겨우 30% 증가했다고 그게 좋은 증가다 이렇게 해석할 수는 없겠죠. 근데 뭐 뉴스에 보니까 뭐 좋게 뉴스가 나왔던데 제가 보기에는 상당히 부진하다고 보여집니다. 네. 그래서 중국은 하락하지 않았을까, 뭐 그런 정도였다고 봅니다. 네.
블랙록에서 예상보다 올해 경제 회복 기대감이 크다고 했습니다. 미국의 다우존스와 S&P 500은 계속 상승하고 있는데 나스닥은 연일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밤에 나올 고용지표가 호재가 될지 궁금합니다.
일단 블랙록의 보고서는 미국 정부가 재난지원금이라고 지급한 돈의 3분의 1만 지금 현재 소비가 진행됐고 3분의 2가 남았다. 그래서 그거가 나오게 되면 미국의 소비는 아주 강하게 분출할 거다. 뭐 이런 얘기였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주가가 더 올라갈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것 같고요. 그거는 뭐 제가 보기에도 지금 현재 소비가 아직 많이 나타나지 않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소비 시즌이 있으니까 그때 되겠죠. 그리고 지금 재난지원금이라고 하는 그 실업수당에 추가로 지급하는 그 돈은 9월까지 지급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9월달까지는 돈이 여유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봐가면서, 예, 물가 상승이나 이런 거 봐가면서, 아니면은 지금 같은 경우는 지금 생산이 잘 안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거, 그것 때문에 또 가격이 올랐을 수도 있잖아요. 뭐 그런 거 봐가면서 천천히 소비를 하겠죠. 네. 그리고 일자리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게 비농업 부문 일자리가 100만 개 이상 증가를 하게 되면 일단 단기적으로는 호재가 될 가능성이 있지만 앞으로 또 긴축에 대한 걱정을 하게 되겠죠. 네. 지금 제가 방금 말씀드렸지만 재난지원금 그 실업수당 지급이 9월 달까지 지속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마 그거 전에 이제 일자리를 찾기 시작할 겁니다. 그러면 8월이나 7월 사이 그때 그 실업률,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갑자기 급감하거나 아니면 실업률이 크게 떨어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때부터는 이제 긴축에 대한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그런 긴축을 바로 한다라는 건 아니고 긴축의 얘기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그때까지는, 지금부터 그때까지는 사실 큰 악재가 없어요. 제가 보기에는. 네. 지금 편하게, 마음 편하게 투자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계속 금리 얘기하고 뭐 긴축 얘기 지금 하는데 중요한 지표가 제가 고용 실업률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어떤 뉴스에서도 그게 중요하다고 얘기 안 하고 있죠. 물가 얘기만 하지 않습니까? 지금 계속 물가 얘기만 하고 있으니까 지금 시장과 다른 쪽으로 보고 있는 게 아닌가 싶고, 미국채 금리가 지금 떨어지고 있잖아요. 예. 이 금리가 물가 상승률과 경제 성장률을 반영한다고 그랬는데 지금 경제 성장률이 낮아졌습니까? 전망치가? 아니잖아요. 물가 상승률이 떨어지고 있나요, 지금? 높아지고 있잖아요, 계속. 두 개 다 높아지고 있는데 금리가 떨어지고 있잖아요. 네. 지금 금리 상승을 논할 시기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네. 시장은 그렇게 판단하고 있는데 여러 가지 뉴스가 나오죠. 네. 근데 거기에 흔들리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계속 그런 것 때문에 주가가 조금 빠지게 되면 주가가 또 급락하나 보다 해가지고 손절하거나 아니면은 또 매도를 해서 지금 3일 연속 주가가 지수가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매수를 해가지고 지금 수익이 나고 있는 투자자들이 과연 얼마나 될까요? 지금 불안감을 계속 조장을 하니까 투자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겁니다. 지금 현재. 제가 보기에는 그렇습니다. 시장이 선택하는 거를 잘 봐야 되거든요. 어떤 뉴스가 나오고 어떤 당국자의 발언이 있을 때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재무장관의 발언이 나와서 금리가 빠졌고 주가는 올랐잖아요. 그러면 그대로 가야 되는 거고, 어제 미 국무장관의 발언처럼 백신을 더 많이 보급해가지고 지금 그 코로나를 이렇게 확산을 억제하려고 하는 거를 지금 과감하게 더 추진하려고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또 주가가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럼 또 그거 믿고 투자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지금 금리 인상이나 긴축 얘기할 때는 아니라고 생각되거든요. 네. 그래서 뭐 블랙록의 그런 보고서가 나오지 않더라도 제가 보기에는 지금은 투자를 안심하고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서 공매도 내역을 공개하거나 파생상품 실질 보유자를 공개할지 검토 중이라고 했고, 또 가상화폐 거래소를 규제를 해야 된다 이렇게 의회에 제출을 했는데 혹시 악재가 될지 궁금합니다.
일단 공매도 거래 내역을 공개를 해야 된다라는 거는 제가 볼 때는 시장에 또 좋은 얘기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파생 상품의 실제 보유자가 누구인지 그것도 공개를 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게 이번에 그 아케고스라고 해서 미국에서 그 파생 상품 거래에서 손실을 크게 본 그것 때문에 일부 금융사들이 손해를 너무 크게 봤어요. 그리고 시장에 큰 흔들림을 이렇게 일으켰기 때문에 그거를 다시는 발생시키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규제를 하려고 하는 거라서 그거는 뭐 시장에 크게 악재가 안 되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지는데, 일단 그 증권거래위원회에 이번에 위원장으로 지명된 사람이 시장에 강한 규제를 요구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이 지명됐다라는 것만으로도 시장에는 악재이긴 한데 아직까지는 어떤 특정한 어떤 활동을 보이고 있지는 않은데 이제 지금 그런 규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규제 얘기가 나온다라는 거는 악재지만 금융시장 안정을 위해서 필요한 부분, 지금 최근에 조금 흔들림을 유발했던 그런 것들에 대해서 규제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는 시장에 큰 뭐 악재는 아닌 것 같고, 그리고 암호화폐 거래소를 규제를 해야 된다라고 의회에 요청을 했는데요. 그 뒤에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거를 규제함으로 인해서 투자자를 보호함으로 인해서 얻는 이득이 더 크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예. 제가 보기엔 어제 코인베이스 주가가 많이 빠졌거든요. 규제 얘기 때문에 빠졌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제가 볼 땐 그건 호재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 암호화폐 거래를 일단 규제를 해서 제도권으로 가지고 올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규제를 안 하고 내버려 두면 그건 나중에 더 큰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이게 그걸 규제를 해서 제도권으로 가져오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있을 수 있거든요. 네. 어제 그 발언은 제가 볼 때는 그런 발언이 아닐까 싶은데, 일단은 뭐 규제 얘기 나오니까 바로 이렇게 또 주가가 빠졌는데, 제가 볼 때는 뭐 나쁘지 않은 뉴스였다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오늘 아침에 나왔던 그 연준의 금융안정 보고서, 예. 지금 금융시장은 안정화되어 있고 미국의 기업의 채무나 개인의 부채 이런 것도 지금 현재 그렇게 위험이 크지 않다. 대신에 지금 시장이 고평가 논란 때문에 정체를 보임으로 인해 가지고 투자자들의 위험 선호 현상이 떨어지게 되면 갑자기 주가라고 얘기를 하진 않았지만 일부 자산의 가격이 급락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한 게 지금은 제가 볼 때는 타이밍상으로 왜 그런, 뭐 물론 보고서를 제출해야 되는 날짜가 있으니까 나왔을 수도 있는데요. 그것 때문에 투자자들의 심리가 좀 크게 흔들리지 않을까, 그게 약간 우려되는 건데, 그거와 함께 또 규제 얘기가 나와가지고, 예, 오늘 밤에 지금 나스닥 선물이 오르다가 지금 갑자기 하락 전환을 했거든요. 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약간 좀 우려가 되긴 하거든요. 네. 근데 지금 현재 미국 경제의 분위기는 그런 분위기가 아닙니다. 오늘 그 나온 뉴스에도 목재값이 급등해가지고 목재를 도둑질하는 게 늘어났다고 얘기를 했는데, 주택 보급이 제가 그때 380만 채가 지금 부족하다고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주택 가격, 평균 가격이 32만 달러를 넘었다고 최고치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그 정도로 지금, 물론 미국의 부동산 가격도 지금 엄청나게 높은 거죠, 지금 현재. 예. 그리고 어제 연준의 금융안정 보고서에도 부동산, 임대부동산, 상업용 부동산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그 가격에 대해서. 네. 그러니까 지금 부동산 자산의 가치도 엄청나게 높은 거거든요. 근데 지금 그런 정도가 과열이나 거품이 있다라고 보기보다는 지금 경제가 엄청나게 커져가고 있다. 제가 보기에는 지금 미국이 중국을 보고 싸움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중국은 뭐 알아서 해라. 우리는 대신에 우리 동맹을 보호하는 그런 정책을 쓰겠다. 그리고 경제를 더 크게 만들겠다라고 하는 거죠.
최근에 나온 보고서 중에서 중국 경제가 2030년 되면 미국 경제를 앞지를 것이다. 근데 지금 현재 경제 성장률로 보면 2028년에 앞지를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최근에 쓰는 미국 정책이 그거를 완전히 바꿔버릴 수 있는 그런 정책들이에요. 중국의 공급망을 봉쇄를 해서 중국의 경제 성장률을 이렇게 가둬버리고 미국이 엄청나게 크게 성장하려고 하는. 근데 이게 인위적인 거거든요. 지금 물가가 올라가는데도 불구하고 돈을 엄청나게 쏟아부어 가지고 경제를 인위적으로 키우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에 따른 부작용이 지금 조금씩 나타난다. 그러니까 그런 어떤 불안감. 네. 과연 경제가 저렇게 커질 수 있을까? 인위적으로. 네. 경제라는 거는 원래 보이지 않는 손으로 자연적으로 커져야 되는 건데 인위적으로 저렇게 경제를 저렇게까지 키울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의심, 불안감, 그런 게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제가 보기에는 지금은 뭐 그런 거 외에는 편안하게 투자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투자자분들의 궁금증이 해소되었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밤에 뭐 나올 지표하고 그리고 금융안정보고서 영향이 그렇게 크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지금까지 최경진의 퀵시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